이제서야 이걸 국보를 올리면 어떡하면 동의 <laughs> 이걸 어떻게 전화번호도 읽을 수가 있어.
보감!
그리고 해부는 어떻게 된 겁니까? 예.
부담을 여러 번 도둑을 맞았습니다.
예. 못하시면 못하신다라고 얘기를 좀. 이게 지금 희한해요. 이게 지금 봐봐요. 지금 허준 박물관을 찾아왔는데 옆에 봐봐. 이쪽은 대한한의사협회라는 거지. 허준 박물관을 와야 되는데 일로 간다. 잘못하면은 일로 간다. 일로 가면은 차 빼가지고 다시 나와야 돼. 허준 박물관은 대한한의사협회 옆에 있다는 거. 요거. 그러니까 정확히 하자고. 이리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야. 예, 누구신지. 예.
박물관장입니다.
아, 박물관장님이시죠.
<laughs> 맞습니다.
박물관장님 성함이 김쾌청 선생님 맞으시죠?
네, 정의입니다.
쾌청이 아니고요. 박물관 오면요, 입장료가
어른 1,000원, 어린이 500원.
저렴하게 받네요.
허준 선생님이 뜻이기도 하고.
아, 그래요? 허준 선생님이 1,000원 받으라고 했어요? <laughs> 아이들은 500원 받으라고 하고 허준 선생님이 뜻이라고 하시니까. 자, 어떻게 한번 들어볼까요? 예.
여기 한번 보시죠.
아, 예, 예. 아, 이거는 뭡니까? 동의보감입니까, 이게?
동의보감을 모형으로 만든 겁니다. 이 동의보감은 보물로 되어 있다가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거를 계기로 해서 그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들은 이제 국보인데 여기 보시면 동의보감만 보물 1085였어요.
아, 예. 유네스코에. 예. 예.
여기서 제가 착안을 해서 동의보감도 국보로 승격을 시키는 게 좋겠다 해서 제가 319호로 되었습니다.
예. 아, 내가 의견을 올리신 겁니까? 와, 관장님의 업적이네요. 그건 진짜로 잘하셨습니다, 진짜. 이제서야 이걸 국보를 올리면 어떡합니까?
이 책이 이제 왜 소중냐 하면 요 도장이 선사직이라고 해서 내사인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도장인데 왕이 하사하는 책에만 찍는 전용 도장이에요.
예. 아, 시장이라는 거네요. 아, 허준의 동의보감 국보로 동의.
보감!
<laughs> 점이 있으니 사람에게는 육부가 있다. 하늘에는 여덟 방위에서 부는 바람이 있으니 사람에게는 여덟 군데 마디가 있고 하늘에 아홉 별이 있어 사람에게 아홉 구멍이 있다.
사람 몸이 자연과 아주 일치되어 있는 부분을 쭉 정리를 해놓은 것이죠.
이 글 서문으로만요, 모든 동의보감은 이미 끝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와우, 어우, 재밌는 게 많네요. 이야, 예.
여기는 허준 선생님이 직접 근무하셨던 왕실의 병원 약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내의원입니다.
여기 있는 게 지금 그거 아닙니까? 된장 아니에요? 된장?
그 된장 간장은 이쪽에 있고, 이거는 동의보감에 보면 33가지 약으로 쓸 수 있는 물을 담았어요.
아니에요? 아, 저는 이걸 된장인 줄 알았더니 저기가 된장이네. 이런 된장. 여기는 허준 기념실.
이는 허준 선생님과 대표인 동의보감에 관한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아, 우리 요새 젊은 친구들이 흔히 하는 샵 자연의 수능, 샵 수의, 샵 동의보감 하면 이제 바로 이제 넘어가거든요. 샵 사용하실 줄 아십니까? 해시태그.
예, <laughs> 조금 합니다.
많이 당황하시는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데 지금 우리 PD가 이걸 보더니 아, 허준 박물관에 전화번호인 줄 알고 1537-1615라고. <laughs> 이게 사실 그죠? 허준 선생의 뭐 출생 연도와 그죠?
예, 돌아가신 해죠.
예. 이걸 어떻게 전화번호로 읽을 수가 있어.
이게 허준 선생님이 이제 드라마가 4번이나 나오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알려지긴 했는데 한편으로는 너무 엉터리로 알려져 가지고 그래서 아주 저희 박물관에서는 속상합니다.
예. 되게 많았죠. 예. 그렇습니까? 아, 네.
아버지 이름이 틀리고 허론인데 허윤이라고 그러고 어머니는 영광 김씨인데 손씨라고 그랬고 전주 이씨라고 그랬고 스승이 양예수 선생님이신데 유의태라고.
허론인데, 예. 참나. 부인이 안동김씨인데, 예. 예. 그리고 해부는 어떻게 된 겁니까?
조선시대는 해부를 안 했습니다. 허준 선생님이 어디서 태어났느냐, 파주 출신이라고도 하고 장단, 장선, 영광, 부안, 나주 이렇게.
정확한 곳은 양천현.
예, 예, 서울 강서구 등촌이동,
여기예요, 그죠? 이 지역. 하, 등촌이 여기 아닙니까?
예, 바로 요 옆에.
요 옆에. 그러니까는 허준 박물관이 이곳에 있는 것이 정통성이 있는 거죠. 정확하게 말이죠. 사실을 밝히니까 속 시원하네요. 이건 누가 그린 초상입니까, 그러면?
허준 선생님은 62명의 신하들을 초상화를 그리게 했어요. 그건 가문의 아주 영광이기 때문에 왕이 직접 지시를 해가지고.
아, 왕이 직접 그리게 했다고요? 호호, 훌륭한 사람들한테만.
그래서 허준 선생님도 그 명단에 나옵니다. 그러면 있었을 텐데 없어요.
아,
그래서 최광수라는 한의사가 가장 존경하는 분으로 이제 허준 선생님을 흠모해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생기셨나 하고 양천허씨 전국의 집성촌을 조사를 해서 짬짬이 전국을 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조사를 해서 전문가한테 보이니까 결론은 아, 이건 허준 선생님께 아니다.
아,
그렇지만 공통분모를 찾아서 얼굴을 그린 그림이에요. 이 같은 사람이 그리신 겁니다.
예.
허준 선생님이 동의보감을 지을 때 14년 동안 혼자서, 처음에는 6명의 학자가 동원이 돼가지고 틀을 이제 만들었고 그 이후로는 혼자서 집필을 하시는데 굉장히 그 집념이 강한 모습으로 그리다가 보니까 좀 장군 같은 모습으로
아. 그러니까 예, 지금 뭐 기골이 장대한 느낌이 있는데 저는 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건 저희가 이 코로나 때문에 전시를 해놓고도 특별전 개막식도 못하고 그냥 안타깝게 요 방은 지금 특별전 기획전시실입니다.
아하. 아.
동인도라고 그래가지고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인디아 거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손으로 만든 사람 그림이다.
아. 아.
우리 몸에 침 놓는 자리, 혈자리와 뜸 뜨는 자리를 그림으로 그려놓은 게 동인도.
혈자리. 예. 아, 그렇군요.
저희 전시.
여기는 뭡니까? 예.
아, 여기 이제 어린이 체험실인데 예를 들면 침 놓는 자리를 이제 표시한
예. 예. 아, 어린이가 누워있네요? 예. 아, 그래요? 아이들이 와가지고 인중을 누르면요?
인중혈은 얼굴이 퉁퉁 부었을 때 누르면 좋아요.
아, 그리고 여기는 단전 같은데?
관원혈은 배가 아프고 변이 안 나올 때 누르면 좋아요.
아, 관원이요. 예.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잡아야 눌러야 될 정도입니다.
예.
이거 조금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게 맥 뛰는 그 체험하는 이제마 선생님이 태양, 태음, 소양, 소음 이래가지고 우리 몸의 체질에 따라서 체질의 형태는 어떻게 특징이 이렇고 또 거기에 맞게 약을 써야 된다 그런 이론을 주장하신 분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체험만 해보라는 건데. 예. 예. 사람들이 저보고 태음인이라고 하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저는 한국인이 맞으니까 사진 찍는데 동의!
보감
약재를 지금 그죠? 다 해가지고 이거 막 처방하는 거예요.
자기
그죠? 예.
이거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가져가서 먹어도
No! 아, 먹으면 안 돼.
정신 나갔어? 이걸 왜 가져가서 보고.
아, 실제로 여기 약들 향이 나오는 좋은 것들을 했는데 다 가져가서
예. 아. 예. 아.
이거 약값도 이거 1년에 만만치 않아. 그래서
지금 얘기하잖아요. 와가지고 가져가도 되냐고. 가져가지 말라니까 이걸 왜 가져가 체험을 하는데. 관장님도 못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잘.
아, 오래돼가지고
아, 그럼 그냥 하지 마세요, 관장님. 관장님 그냥 이렇게 싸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굳이 뭐 그렇게.
이왕이면 예쁘게.
아니, 근데 관장님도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건 하지 마시죠, 관장님. 안 할게요, 관장님. 괜히 관장님 잘하시는 줄 알고 가요, 관장님. 못 하시면서 못 하시면 못 하신다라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마치 잘하시는 것처럼 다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깜짝 놀랐잖아요, 저. <laughs> 아, 여기는 뭐, 예, 어딥니까?
아이고, 시원하네.
박물관을 갑자기 소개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야외로 나와버립니까?
<laughs> 예, 박물관 옥상인데 여기가 말하자면 정원입니다.
예, 예. 아, 좋네요.
저 앞에 이제 보이는 게 백운대입니다.
인왕산. 아, 인왕산 아닌가요?
인왕산은 여기 안 보이고
아, 그 허준 박물관에 와서 전시물 쭉 보고 옥상에 올라오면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여기가 서울시에서 25개 구에 각 구에 두 군데씩 전망이 좋은데 일반인들이 와서 와 전망 좋네 이런 곳을 두 군데씩 정해서 50군데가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예. 예. 예.
서울 시내.
예.
그 50군데 중에 하나입니다.
아유, 좋네요, 그죠? 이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도 보면서 관장님 발로 좀 하세요.
예, 여기 아주
굴르세요. 나만 하면 힘들잖아요. 같이 굴러야죠. 저희. 그래요. 이거는 뭡니까, 이게?
이거 한번 지나가 보요.
아, 지나가라고요? 그냥? 이렇게요? 어우씨. 어우씨.
40대면 여기를 통과해야 돼요.
아, 진짜요? 어우씨. 어우, 어우.
시가 나오면 안 됩니다.
어우, 어우, 진짜 갈비 나가겠는데요? 40대도 지나가 보시죠, 한번. 관장님, 40대 한번 지나가 보시죠. 어우. 30대 됩니까?
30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뭐 강제로 나가면 나갈 수 있죠.
와.
10대까지 가서, 와, 약초원 이렇게 이제 가네요.
약초를 한 120종 정도 키우고.
아이고, 대단하네요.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냄새가 좀 약초 냄새가 나죠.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누가 있나요, 안에? 인삼을 저렇게, 야, 근데 이제 누가 이제 가져갈까봐 이렇게 뭐 CCTV 작동을 해놓고, 예, 예.
아, 실제로 인삼을 <laughs> 여러 번 도둑을 맞았습니다.
이렇게 뭐 키우기 힘듭니다, 정말. 예.
전망이 아주 좋은 곳이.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전부 다 웬만하면 보물이에요, 다. 요즘처럼 뭐 코로나가 유행하니까 일찍이 허준 선생님은 역병이 돌 때 뭐 이렇게 딱 이러면서, 그죠? 이렇게 이제 말씀하세요, 우리도. 그러니까 여기 바위를 허가바위라고 한다는 거죠.